Korea identified its first case at the same time that the United States did. Their per capita death toll is just one point three percent of what ours is.
지난 한 주 동안 미국 전체 주의 구십 퍼센트인 마흔다섯 개 주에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전주보다 증가했습니다. 존스홉킨스대 통계 기준 불과 육 일 만에 신규 환자 수가 백만 명가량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에서 첫 확진자가 보고된 뒤 백만 명이 되기까지 걸린 시간은 구십팔 일. 이후 확산 속도가 빨라지면서 누적 환자가 구백만 명이 된 지 열흘 만에 천만 명 고지를 넘어서는 기록을 세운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 기간이 육 일로 줄어든 겁니다. 텍사스와 일리노이, 오하이오 등 중부를 중심으로 환자가 급증한 영향이 컸습니다. 이에 따라 각 주정부와 지방당국은 마스크 의무화부터 사교 모임 금지까지 방역 지침을 다방면으로 강화하고 있습니다.
But now is the time to do what you're told. <laughs> And I think it really is something that we should be doing right now.
관건은 방역 지침의 준수 여부입니다. 특히 오는 이십육 일부터 시작되는 추수감사절 연휴가 중대 고비가 될 전망입니다. 예년대로라면 사 일간의 연휴를 맞아 주간 이동이 많아지고 친지들과 만찬을 즐기는 풍경이 통상적입니다. 그런데 올해 추수감사절에는 코로나십구 확산 억제를 위해 무엇보다 모임을 자제할 것을 지역별 당국은 당부하고 있는데 얼마나 자제가 이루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세 번째 대유행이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일본 전역에서 천육백육십일 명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발생해서 하루 확진자 최다 기록을 경신했다고 공영방송 엔에이치케이가 보도했습니다. 이로써 일본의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는 십일만 사천오백여 명으로 늘었습니다. 일본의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구월에 증가세가 약간 둔화했다가 이달 들어 확진자가 다시 가파르게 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코로나십구의 유행이 다시 확산되는 위태로운 상황에서 우리가 직면한 엄중한 상황을 말씀드리고 국민 여러분의 협조를 호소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까지 국내에서 신규로 발생한 환자 수가 닷새째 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십일월 팔일부터 십사일까지 지난 한 주의 국내 발생 환자 수는 하루 평균 백이십이 점 사 명으로 그 직전 주의 팔십팔 점 칠 명에 비해 크게 증가했습니다. 지난 구월 추석 연휴 기간 이후 환자 발생이 조금씩 증가하기 시작해 시월 중순부터는 그 추세가 더욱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과 강원권의 경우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로의 격상을 검토해야 하는 심각한 상황으로 이를 사전 예고해 드립니다.